재밌어 라는 말을 먼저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같이 크게 해주세요. 재밌어. 자, 어떻게 영어로 하면 될까요? Fun 기억해 주세요. Fun. Funny 좋아요. Awesome. Funny도 재밌어 맞아요. 이건 뭐냐면 아, 웃겨. 웃겨. 그리고 어 그리고 우린 사실 웃긴 게 재밌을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뭔가 웃, 웃음이 나와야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funny라고 하죠. Funny. 아, 웃겨. 자, funny는 아, 웃겨. 자, 오늘 구별해 볼게요. 아, 웃겨. 이제 funny입니다. Right? 웃겨. 아, 자, funny에서 n하고 y를 빼고 fun만 하면 아, 재밌어 이 말입니다. 발음해 볼게요. 자, 근데 이렇게 많이 해요. So much fun. 발음해 볼게요. So much fun.
So much fun.
Awesome. 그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아, 웃겨 이럴 때는 우리 speaking 할 때 이제 앞으로 어, 이렇게 내가 어, 이런 얘기 해야 되겠어 하면 연습해 주세요. 아, 웃겨 이러면 funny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여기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아, 재밌어, 즐거워 이렇게 하게 되면 so much fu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앞에는 it is 붙이면 됩니다. It is funny. It is so much fun. Is.
It is so much fun.
자, 그렇죠. Contraction 하게 되면 is 하시면 되겠죠. It's so much fun.
It is so much fun.
Yes, it is funny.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so much fun을 우리가 it is so much fun 이라고도 하는데 so much fun을 우리가 어, 가지고 있어. 영어식으로는 사실 뭐 약간 직역이 어색하긴 하죠. 이렇게 표현을 제가 왜 가지고 있어라고 얘기를 하냐면 동사를 동작 동사를 씁니다. Alright? 자, 비동사 말고 동작 동사를 쓰는데 그때 동사를 뭐를 쓴다? Have. 자, 크게 한번 해봐요. Have.
Oh.
자, 우리 어, 수업 재밌어요? 자, 이제 시작했는데. We have so much fun. 자, 제가 뭐라고 했나요? 자, 크게 한번 해보세요. 크게 해주세요. We have so much fun.
We have so much fun.
Awesome. 그렇게 아, have를 쓰는 거구나. 저렇게 재밌다라고 표현하는 거구나. We have so much fun. 자, 오늘 이것만 배웠어도 우리 다 배웠어요. We have so much fun.
We have so much fun.
Awesome. 음, 자, 여기에서 우리가 스킬 하나만 배우겠습니다. We have so much fun에서 자, skill up 되는 거예요. 자, 즐겁죠? 재밌죠? Skill up 되는 건 언제, 언제나 자, 업그레이드 되는 거니까 내가 강해지는 거니까 재밌는 거죠. 자, 무슨 skill up을 할 건데 자, 제가 바로 얘기를 할게요. 영어에서는 자, 지금처럼 have so much fun 있죠? 자, 영어는 다 똑같아요. 영어 말을 할 때 이걸 이 문장을 we have so much fun 이 문장을 좀 더 실감나게 표현을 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 자, 모습 볼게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좀 더 실감나게 할 때. 어떻게 했어요? 자, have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어요. Having so much fun. 다시 한번 having so much fun. 그리고 앞에는 어떻게 되냐? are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원래 문장으로 가볼게요. 자, 원래 문장이 여기에서 이렇게 되는 게, 자, 우리 skill up입니다. 모든 영어 어, 문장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좀 더 쉬운 걸로 한번 해볼게요. 쉬운 걸로 한번 해보고 이 문장 다시 돌아 바로 밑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m, we eat our dinner. 어, 이거 어렵지 않아요? 우린 연습 많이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We eat our dinner. 우리 우리 저녁 먹고 있어요. 우리 저녁 식사하고 있습니다. 자, our 없어도 되겠죠. We eat dinner. 이렇게 없어도 돼요. We eat dinner.
We eat dinner.
Right. 자, skill up 했습니다. 오늘 스킬 하나 배웠어요. 어떤 스킬인지, 어, 어떤 step up 어, 우리가 하게 됐는지. 좀 더 실감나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We eat dinner를 어떻게? 그러면 eating dinner 이렇게 하면 돼요. 좀 더 실감나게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먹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문법 체계는, 우리 책에는 이게 진행형이다, 진행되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그렇게 정리를 하셔도 되고, 근데 좀 더 말의 느낌을, 말의 맛을 우리가 느끼면서 이제 우리는 영, 영어로 원어민처럼 하려고 지금 연습을 하고 있으니까 그럴 때는 아, 실감나게 얘기를 할 때는 eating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모든 영어 문장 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어, double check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어떤 것? Eating 이렇게 하게 되면 앞에는 어떻게 돼야 돼요? 비동사를 써야 돼요. Alright? 자, 다시 한번. 자, 어떻게 됐었어요? 이렇게 됐었죠. 이걸 we, 자, 실감나게 쓸 때 앞에 비동사 쓰면 됩니다. 줄임말 써볼게요. We are. 어렵지 않죠? 몇 번 해보면 어렵지 않아요. We are eating. 자, 이 스킬을 배워야 우리가 이번 에피소드에 우리 musical instrument 다 배워볼 건데 거의 다 나와요. 우리가 어, 알고 있는 드럼, 기타, 바이올린, 하모니카, 기타 등등 이런 것들, 어, 그다음 어, 뭐 악기 이름 또 기억이 안 나네요. 피아노, 그쵸? 어, 이런 것들 다 배우는데, 그리고 그 소리가 어떻게 난다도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어, 문장들이 다 우리가 skill up 한 문장, 활, 어, 좀 실감나게 하는 We are eating dinner 이 스타일로 얘기를 합니다. ing를 붙이는 거예요. ing는 여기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eng 소리 나는 거. Right? Eating. 자, 크게 한번 발음해 볼게요. Eating dinner.
Dinner.
앞에는 are가 돼야 돼요. Why? ing가 붙으면 앞에 자동적으로 are가 돼야 됩니다. We're eating dinner.
We are eating dinner.
He 한번 해볼게요. He um, goes home. 자, 집에 간다는 얘기죠. 자, 오늘 skill up 하고 있어요. 자, 이걸 좀 더, 좀 더, 좀 더 아, 실감나게, 좀 더 실감나게 얘기를 한다. 그럼 어떻게 한다? ing, right? Go가 going이 되는 거야. Right? 자, 근데 앞에는 자동적으로 are. 자, 근데 여기는 is가 돼야 돼요. Why? He are 하지는 않잖아요. He is 하셔야 되겠죠. Is going home.
He's going home.
Alright. I do my homework. 크게 한번 해볼게요. I do my homework.
I do my homework.
자, 근데 나 숙제 하고 있어. 실감나게 얘기하고 싶어요. Doing 라고 ing 되는 거야. I'm doing my homework. 크게 한번 발음해봐요.
Doing my homework.
Yes. 내 혀 끝에 걸려야 됩니다. I'm doing my homework. 자, 근데 ing 앞에는 무조건 비동사 I'm이 되겠죠? I'm doing my homework.
I do my homework.
Right. 자, 여기까지 우리가 연습을 좀 했습니다. 자, I do my homework를 우리가 실감나게 얘기할 때 I'm doing my homework, ing형을 쓰는 거예요. 자, 보면 왜 ing라고 하냐면 뒤에 형태가 다 음, ing, ing.
Do my, I do my homework.
Yes.
I do my homework.
ing형을 훨씬 많이 써요. 말을 할 때는. 실감나게 얘기를 하니까. So, we have so much fun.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이렇게 훨씬 많이 써요. We're having so much fun. 자, 수업 재밌어요? 자, 우리 수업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We're having so much fun. 자, 크게 한번 해봐요. We're having so much fun.
We are having so much fun.
Awesome. 자, 동사의 intonation을 로니 teacher가 줬어요. Why? 자, 영어의 intonation은 동사를 기준으로 봤을 때 뻔한 패턴의 반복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린 너무 많이 했죠, 이제. I like it 패턴과 it is good 패턴이 있다 그랬어요. 자, 근데 일 번 패턴 like it 패턴이죠. I like it 패턴이 있고요. 이 번 패턴은 it's good, it is good 패턴이 있어요.
자, 근데 have so much fun은 일 번 패턴일까요? 이 번 패턴일까요? 정답 일 번 패턴이에요. 그래서 have so much fun, have를 높여서 읽는 겁니다. Alright? We're having so much fun. 자, 여기 인토네이션 들어가는 거죠. 자, 우리 다 배웠어요. 자, 이 우리가 어, 단어의 배열이 익숙하면 이런 걸 어법이라고 하죠. 문법 어법이라고 하죠. 이게 익숙하면 말하기를 이 문장을 말하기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리는 똑같이 사운드를 들었는데 훨씬 쉽게 어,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Are you done?
Yes, I know.
Mm-hmm. Alright, awesome. 자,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all the animals라고 얘기를 했어요. Animals 한번 적어볼게요. 자, 모든 동물들이. 자, 이 에피소드를 어, 저는 다 봤으니까 자, 수업 시작하기 전에 이 어, 에피소드를 다 봤어요. 어, 병아리가 나오는데 병아리가 모든 동물들이 자기보다 큰 동물들이 다 악기를 하나씩 막 이렇게 어떤 동물은 피아노를, 어떤 동물은 드럼을, 어떤 동물은 어, 하모니카를. 근데 자기 하모니카는 없었어요. 자기한테 자기가 가질 수 있는 자기 너무 작은 병아리니까. 그리고 다른 동물들이 다 악기를 다 가지고 가서 자기 연주를 못하고 계속 이렇게 주변을 맴돌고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누가 하모니카를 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런 <laughs> 장면입니다. 그런 약간 어, 약간 드라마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모든 동물들이 지금 어, 악기를 연주하고 있어요. 자, 연주하다 우리 동사 뭐를 쓰나요? 자, 우리 배웠습니다. 게임을 하다라고 할 때도 그렇고 우리는 뭐 축구를 하다 뭐 이럴 때 동사를 쓰는데 정, 정답 play.
Nine.
자, 자, all the animals are playing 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오늘 스킬업을 했습니다. Playing 이렇게 발음을 하고 있어요. 자, 앞에서부터 읽어볼게요. All the animals. 자, 크게 읽어.
All the animals,
All the animals. 한 덩어리로 읽어주면 되겠죠. 모든 동물들. 어떻게 하고 있어요? 동사는 are playing. 연주하고 있어요. All the animals are playing.
all the animals are playing.
밴드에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말로는 밴드라고 하죠. 밴드는 노래하는 그룹입니다. 그룹. 어, 성가대 같은 것도 이제 밴드라고 영어로 할 수 있고요. 어, 혼자 독창, 독창은 홀로 노래 부르는 거 독창이라고 하죠. 하죠. 혼자 연주하는 거 말고 그룹, 어, 그룹, 그룹으로 그룹, 어, in the group, grouping을 하는 거죠. 그룹 안에서 노래를 하는 건 우리가 밴드 안에서 한다고 그래요. 자, 발음 한번 해볼게요. Band,
Band.
이게 이제 그룹, 우리말로 밴드라는 겁니다. 노래, 악기 연주 다 같이 하는 거를 밴드에서 연주합니다. 영어로는 band라고 합니다. 자, 그, 어, 밴드 안에서이니까 in the band 하면 되겠죠. 자, 크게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전치사 높음으로 했죠. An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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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band.
In the band.
Alright. 자, 이렇게 한 덩어리로 해볼까요? Playing in the band. Play in the band.
Playing in the band.
Alright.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우리가 오늘 처음 보는 단어라고 하더라도, 처음 보는 문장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트레이닝 하고 있죠. 연습하고 있어요. 연습은 왜 하는 거죠? 못하는 걸 잘하게 하기 위해서. 자, 잘하는 건 원래 잘하게 돼요. 그래서 뭐 어려워도 연습하면서 쉬워지는 거예요. 한번 크게 한번 해볼게요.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All the animals are playing the band.
Awesome. 자, 여기 뭐라고 그랬냐면 they're having so much fun 이라고 했습니다. They're having so much fun. 자, 우리 배웠어요. We're having so much fun. 자, 우리 아주 재밌어. They're having so much fun.
They're having so much fun.
Awesome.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동물들이 모여서 all the animals, 모든 동물들. 자, 저거 직역을 하게 되면 모든 동물들. All the animals, 모든 동물들이 동물들이 모여서 are playing in the band. 아, 그룹으로 연주를 하고 있어요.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되게 재밌어 하고 있습니다. 모두 재밌어 하고 있어요. They're having so much fun. 자, 멜로디 한번 double check 해보기 전에 멜로디는 이렇게 됐습니다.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They're having so much fun. 자, 멜로디 double check. 자, 크게 같이 해주세요. 자, 멜로디까지 double check 해볼게요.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They're having so much fun.
자, 들리죠? 다 들리죠? They're having so much fun, right?
All the
All the animals. 자, animals 할 때 a가 alphabet A 발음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말 입모양 A에서 animals 해주셔야 돼요. All the animals.
animals are playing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in the band. They're having so much fun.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They're having
자, 여기는 병아리인가요? 오리네요. 그렇죠? 오리가 지금 혼자 작은 오리가 악기를 못 찾았어요. 자, 슬프죠?
so much fun.
자, four, three, two, one 하면서 시작을 하네요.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자, 이 band, in the band, they're playing, right? They are playing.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They're
They're having so much fun.
having so much fun.
자, 제가 소리 내는 거 같이 하고 계신 거죠? 자, 믿고 있습니다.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Playing in the band.
They're having so much fun.
They're having so much fun. 언제 이렇게 ing 쓴다 그랬어요? 거의 대부분 speaking 할 땐 ing를 쓴다 그랬어요. 우리 오늘 skill up 했습니다. 동사에다가 ing 쓰면 돼요. 앞에는 비동사 붙이고. Why? 더 생동감 있게 얘기를 하는 거죠. Right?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They're having so much fun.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fun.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fun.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fun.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fun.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fun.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fun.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자, 좀 어렵게 들릴 수는 있지만 멜로디 자체는 계속 이렇게 단순한 멜로디가 반복이 되고, 근데 나중에 우리가 트레이닝을 다 하고 나면 귀에 다 꽂힐 수밖에 없습니다. 다 단어가 들려요. 근데 이렇게 처음에 어, 쉽지 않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어려운 에피소드예요. 근데 이 에피소드가 다 들리면 대단한 거예요. 자, 멋지지 않나요? 자, 우리는 그렇게 어, 되기 위해서 지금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가 몇 가지 오늘 배워볼 거예요. 자, 앞에서 배웠던 We're having so much fun, They're having so much fun 의 문장과 지금 나와 있는 문장만 배워도 우리 뭐 speaking 실력이 step up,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음, 자, 피아노를 영어로 발음했습니다. 자, 피아노 영어로 발음 어떻게 할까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일단 프 사운드는 같겠죠? 우리말로는 피아노지만 영어로는 피아노라고 해야 돼. 피아노. 같이 한번 해볼게요. 피아노.
Piano,
Awesome. 피아노.
piano, piano, piano,
저는 piano. Piano is piano, right? Um, alright.
piano.
자, 크다, 거대하다라고 할 때 big 이런 단어도 있고 large도 있는데 g로 시작되는 사운드 great 할 때 great, great 이렇게 하는데 아주 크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Horn,
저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소리를 내볼 테니까 그대로 캐치를 해보세요. Grand, grand, grand. 자, 그리고 우리 아주 아주 크다, 아주 어떠, 어때? 라고 할 때 우리 앞에 뭘 붙이죠? So 하죠? 우리가 so much fun 기억나시죠? So는 아주 이 말이죠. So grand. 한번 해볼게요. So grand.
program,
웅장하다, 크다라는 말을 합니다. 자, 우리말로도 grand 이렇게 얘기를 해요. Grand 뭐뭐뭐 이렇게 하면 아주 큰 이런 얘기예요. 거대한, 웅장한. 영어로는 grand, so grand.
So grand.
The p- piano is so grand. The piano is so grand. 한번 읽어볼게요. Um, is good. 기억나시죠? Intonation is good. Down up 하니까 is grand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Is so 음, The piano is so grand.
It's grand. The piano is so grand.
Awesome. 그렇게 하면 되겠죠. 어, 자, 우리가 연주하다는 뭐라 그랬어요? 정답. Play. 자, 근데 그것을 연주하다 한번 해볼게요.
Play.
You play it.
You play.
Awesome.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너 피아노 연주해. 당신 피아노 연주합니다. 앞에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이렇게 하면 됩니다. You play it. You play it.
You play.
근데 피아노는 뭐 어떻게 연주해요? 뭐 두드리는 걸로 연주해요? 실로폰은 두드리잖아요. 자, 실로폰도 우리 악기 어, 배울 거예요. 자, 그리고 바이올린은 뭐로 하나요? 켜는 거 있죠. 바이올린 켜는 거. 자, 근데 피아노는 어떻게 연주하나요? 손으로 하죠. Right? 그래서 피아노는 you play it 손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영어하고 한국어 섞어 썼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영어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피아노는 손으로 연주해요 라고 합니다. You play it. 너 연주해요. 손으로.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손으로. 자, 뭐뭐로 할 때 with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With.
With,
With your hand.
with your head.
Right. You play it with your hand.
You play it with your head.
자, 우리는 이런 어, sentence 리듬, 박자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바로 한 번에 잡았는데 다시 한번 그래도 어, 기본기 어떻게 하는지, 인토네이션 기본기는 어떻게 한다, 기본값은 어떻다, double check 해볼게요. 아, 타동사 목적어, play it 이러지 않죠. Play it. 자, 크게 해주세요.
Play.
Play it. 앞에 you는 어, 주어는 you play it 할 때는 특별한 경우, 일반적으로는 주어는 destress 시킵니다. You play it. You play it.
You play it.
전, 전치사는 높음으로 잡았어요. With blah blah blah. With your hand 하시면 되겠죠. You play with your hand.
We play with your head.
손으로 연주합니다. 자, 피아노 발로 <laughs> 연주하는 거 아니죠? 네, 재미없어서 죄송합니다. 당연히 발로 연주하는 거 아니고 어, 이렇게 뭐 어, 실로폰처럼 이렇게 뭔가 막대기, 스틱 같은 걸 하는 거 아니잖아요. 손으로 연주해요. You play it with your hand. 자, 크게 한번 해보세요. You play it with your hand.
You play With your hand.
자, 이렇게 소리 나요. 우리 예전에 yellow bus 하면서 이렇게 소리 나요 라고 하는 거 했었습니다. 자, 그때 우리 동사 뭐 써요? It goes 하면 됩니다. It goes. 자, 그것이 간다라는 얘기도 될 수 있지만 그것은 이렇게 소리가 나요. It goes.
It goes.
자, 그래서 it goes 하고 나서 소리가 이렇게 피아노 연주 소리를 들려줘요. 자, 앞에서부터 우리가 같이 한번 double check 해볼게요. 자, speaking 하듯이 먼저 해보고 멜로디를 입혀보겠습니다. 자, the piano 이렇게 읽는 건 어, 일단 제가 하, 한국식으로 발음했죠. The piano 이렇게 읽는 거고 the piano 이건 두 단어를 따로 읽은 겁니다. 영어는 한 호흡으로 읽어야 돼요. 붙여 읽기를 하죠. The piano, down up 해주셔야 돼요. Why? The, 나, 어 이런 사운드는 낮음으로 처리합니다. 자, 크게 한번 해볼게요. Down up 합니다. The piano.
The piano.
The piano is so grand.
The piano is so grand.
어, 피아노는 매우 grand해요. 매우 웅장해요. 라는 얘기입니다. The piano is so grand.
The piano is so grand.
Play it with your hand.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어, 이런 소리가 나요. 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멜로디가 어, 자, 멜로디를 제가 잊어버렸어요.
The piano is
The piano is so grand. The pia, piano is so grand. 라고 하네요. Piano is so grand.
so grand. You play it
You play it with your hand.
with your hand.
With your hands, it goes. 자, hands라고 했네요. With your hands, it goes. 자, 소리 한번 double check 해보겠습니다. 자, 크게 같이 해주세요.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fine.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fine. The piano
The piano is so grand. 자, 캐치가 되시죠? 잡으셨죠?
is so grand. You play it
You play it with your, your hands.
with your hand. It goes fine.
It goes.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fine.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They're having so much
They're having so much fun.
fun. The piano is so grand.
The piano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s. It goes.
It goes.
Goes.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They're having so much fun. The piano is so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It goes. All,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자, 마지막으로 크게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All the animals are playing in the band.
Awesome.
band. They're having so much
너무 재밌어 해요. They're having so much fun.
They're having so much fun.
fun. The piano is so
The piano is so grand.
The piano is so grand.
Grand는 크다. 아주 크다. Right? 웅장하다.
gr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
You play it with your hands.
You play it with your hands. It goes.
With your hands, 손으로. 그렇죠? It goes. 자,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자, 해볼게요. It goes.
It goes.
Awesome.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